예, 본 그 실험 내용은 우리 최승일 <laughs> 교수님하고 조금 관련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 여기 이 부산의 해동 수원지라는 곳에서 실험한 것하고 그 다음에 물 클러스터에서 지금 현재도 가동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병합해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이제 PCF 필터의 원리, 원수, 그 다음에 이제 BWQ는 우리 부산 수질연구소에서 실험한 결과, 이제 사이트는 해동 수원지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여기 이제 고탁도로서 실험한 것은 현재 물 클러스터에서 실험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 뭐 PCF 필터는 약자는 Pore Controllable Fiber 해가지고 이게 개발된 건 한 2000년도 초반부터 개발됐고, 많은 곳에 나중에 마지막 부분에 이제 실적을 말씀드릴 텐데 실제로 국내 국외 많은 부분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적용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연구 개발하는 것은 아까 앞에 미드니 사장님이 좋은 말씀 하셨는데 이게 이제 해외 진출을 하려다 보니까 이 한국의 어떤 certi를 받지 않고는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아요. 물론 지금까지 수출 좀 하긴 했는데 중국이나 이런 데서 요구하는 거는 한국의 어떤 certi를 받았고 또 뭐 상수 설계 기준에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 지속적으로 요구를 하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영업을 해왔지만은 앞으로 좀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물클러스터나 인증원에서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제원은 우리 이 여재 자체는 폴리프로필렌입니다. 폴리프로필렌이고 섬유사기 때문에 섬유사의 이제 single fiber의 diameter는 43 마이크로 정도. 그다음 기본적으로 이거 포인터 없어요? 요 가운데 이제 과거에는 주로 이 depth로 이 필터의 두께로서 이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거쳐서 많은 실험을 했어요. 지금까지는 이런 100mm, 10cm의 필터로서 두께로서 backwash 할 때는 200mm 이런 것을 이제 두께를 컨트롤 시행착오를 거쳐서 많은 실험을 해왔습니다. 그다음 요거는 이제 outside area고, 그다음에 이 여과 속도는 한 130에서 140m 정도. 저거 기작은 뭐 여과니까 이 다공 지지판이 있고 그다음에 섬유사 여과 거기서 일정한 압력으로서 이 screening 혹은 depth filter로서의 기능을 합니다. 역세 시에는 이 인장력을 다시 완화시켜 가지고 이 섬유사 필터를 두께를 느슨하게 하기 때문에 여기서 공기와 물로서 동시 역세함으로써 틀리는 그런 형태입니다.
장치 자체는 뭐 보시다시피 요 이제 이 해동 수원지 할 때는 요 뭐 alum으로 했다고 PEG으로 했다고 조금 이 pH에 따라서 조금 이 응집제는 좀 바꿔가면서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기존에 일반적으로 있는 그런 conventional 그 정수 처리 시스템인 응집, 침전, 여과를 요런 단일 시스템으로서 아주 간단하게 한 장치입니다. 자, 응집 부분은 이런 라인 믹스로서 단 몇 초 만에 이루어지도록 했고, 여과는 막 direct filtration 형태로 이런 여과 시스템. 그 다음에 이제 보시다시피 이게 filtration을 한 50분 하고 나면은 backwashing이 한 5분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상등수, 예, backwash 자체가 하고 나면 상등수 부분이 솔직히 이제 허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상등수 부분을 다시 원수로 돌려서 허실을 적게 하는 이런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 실험 원수 자체는 부산에 이제 뭐 해동 수원지, 뭐 저수지라고 해동 수원지입니다. 해동 수원지는 이런 면적에 평균 수심은 깊은 곳은 한 30m까지, 20, 30m 되고 얕은 곳 4, 5m. 뭐 치수 자체는 이런 레벨을 조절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이래 뭐 강운데 여기 이제 조금 더 뭐 가뭄 때는 낙동강 물을 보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탁도는 우리 실험 기간 동안에는 5.86 정도. 그다음 입자 자체는 아주 뭐 대부분 아주 가는 요거는 환산했을 텐데 8.1 마이크로 정도. 그다음 보시다시피 이제 전체적인 경향은 아무래도 뭐 강우라든지 여러 가지 영향으로 기본적으로 여름에는 좀 탁도 높고 겨울에는 낮은 이런 형태로. 그 다음에 뭐 입자 수랑 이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부산 수질연구소에서 실험한 결과인데 보다시피 여기 대부분 여액의 탁도는 보통 0.093 정도. 여기는 이제 그 여청 두께를 100mm를 했을 경우에 그 다음에 제거율 한 98% 정도. 보시다시피 이 이제 최고 가장 탁도가 제거율이 가장 높을 때는 한 99% 정도, 낮을 때는 92%. 요거는 조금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원수 탁도가 상대적으로 높고 낮음에 따라서 요거 조금 효율이 틀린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산 여기도 이제 해동수원지 부산 수질연구소 실험한 결과인데, 이제 사실은 이게 이제 RO 전처리로서의 적합성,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자체로서의 기능을 검토하기 위해서 이제 DOC하고 망간하고 trihalomethane formation potential chlorophyll A를 검사했는데, 대부분 효율이 뭐 DOC는 한 36.7%, 망간 52.5%, 그 다음에 THMFP는 53%. 뭐 추후 이제 결과 다른 시스템과 비교를 하겠지만 굉장히 요런 유기물 농도라든지 이런 부분 또 효율이 타 어떤 UF에 비해서 상당한 부분 유의할 정도로 굉장히 높은 효율을 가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다음 THMFP의 경우도 우리가 막 전체적인 패턴으로는 2018년부터 19년까지 쭉 실험한 결과인데, 평균적으로 예, 물론 여기서는 이제 한 53% 이래 됐는데, 이 전체적인 이 수질하고의 효율하고는 거의 비례하는 수준으로 같은 트렌드를 나타내면 알 수 있습니다. 뭐 DOC도 그렇고 망간의 경우도 효율하고 농도하고는 아주 상대적으로 잘 일치하는 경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다음 이제 이 실시간으로 150 이제 여층 두께를 150mm로 15cm로 필터를 좀 바꿔 봤을 때 그때의 실시간으로 측정되는 효율을 나타냈습니다. 예, filtration cycle은 이제 60분, 그 다음에 전체적인 하루에 처리하는 부분은 441톤 정도. 그 다음에 탁도 제거율은 평균적으로 99.2% 정도 나왔습니다. 평균 탁도 8.12에서 0.667 정도. 그래서 이런 결과로 보면은 뭐 어떤 정수장에서의 지금까지 컨벤셔널 시스템보다는 아주 적은 면적으로 충분히 효과를 가짐을 알 수 있습니다. 보다시피 이 원수 자체는 평균 탁도가 보통 보면 뭐 8에서 한 높은 경우에 한 16 정도 이렇게 베리에이션이 있는데, 이 처리수 탁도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우측이 이제 굉장히 안정적으로 0.56 정도 이렇게 평균적으로 큰 변동 없이 아주 잘 처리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다음 패스하고, 그다음 여기는 이제 요 여층 두께를 100mm하고 150mm 했을 때 비교를 한 결과입니다. 예, 여과 속도는 여층 두께가 100mm일 때 5.77, 150일 때 5.52. 자, 결과적으로 제거율은 150mm에서 99.3%로 평균 탁도 자체가 0.066으로 100mm 했을 때는 보다 양호한 수준으로 나타냈습니다. 크게 비교를 해보면은 예, 이제 여기 150mm일 때의 원수하고 처리수 탁도인데 150mm일 때는 뭐 100mm일 때 비교해 가지고 우리가 충분히 차이를 느낄 수 있는 0.06, 0.66, 0.06에서 0.07 정도 굉장히 양호한 수질. 여기는 이제 물론 뭐 원수는 다소 차이가 있지만은 여층 두께에 따라서 한 0.09, 0.08 정도로 조금 더 수질이 탁도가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지금 현재 여기서 가동되고 있는, 대구에서 가동되고 있는 부분에 아주 이제 고탁도일 때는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 하는 부분을 실험을 한 결과입니다. 지금 현재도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보실 수 있고 지금 가동 중입니다. 전자동으로 가동되고 있고, 여기서 이제 실험 컨디션은 150mm로 했을 때 여과 속도, 뭐 backwashing, 그 다음에 현재 이런 응집제 주입량 요런데 보다시피 이제 이 원수의 탁도 변동이 굉장히 베리에이션이 심한 걸 알 수가 있고, 처리수는 뭐 하여튼 처리수가 평균적으로 0.065, 0.065 그러니까 뭐 만족할 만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거율은 평균적으로 99.7%, 현재 가동 중이니까 언제든지 한번 견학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부산의 그 뭐 해동 수원지에서의 타 업체하고 이제 뭐 실명으로 거론하기는 어려우니까 우리가 이제 ABCD로 표현했, BCD로 표현했는데 이러한 여러 그 UF랑 뭐 DAF랑 여러 가지 시스템하고 같이 단순 비교를 하기 위해서 한번 여러 가지 실험 결과를 모아봤습니다. 이제 SDI 우리 fouling 지수로서 있는 부분은 우리 PCF의 경우는 보통 한 평균 한 3.3 정도. 물론 이제 UF filter가 아무래도 평균 2.3으로 우리가 RO 전처리로서는 여기는 뭐 아주 컨디션이 좋은 상태고, 요건 이제 3에서 5 사이니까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크게 전처리로서는 문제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고, 이 자체 처리만으로도 충분히 우리 정수 처리의 대체품으로서도 활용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탁도도 뭐 아시다시피 뭐 이 UF 필터보다는 아무래도 효율은 좀 낮지만은 그렇게 우려될 정도는 아닙니다. 98.8%고 UF filtration의 평균 제거율은 99.1%. 아마 DOC나 이런 그 망간 이런 경우는 오히려 이제 PCF가 오히려 효율이 제거율이 높은 걸 알 수 있는데, 이제 이런 게 상당히 뭐 의문점을 가질 수 있는데, 실제로는 PCF의 경우에는 응집제를 투여를 합니다. 응집제를 투여를 하기 때문에 colloidal까지 충분히 응집이 돼서 이런 DOC 부분도 particle colloidal까지 충분히 응집 제거가 되니까 조금 효율이 DOC 부분이 좀 효율이 좋은 걸로 추적이 되고, 또 이 depth filter이기 때문에 내부 여과까지 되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추정합니다. 망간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TSM FP도 전반적으로 PCF가 58.6%로 굉장히 제거율이 높았고, 요거는 뭐 우리가 정상 그 실험 절차에 따라서 24시간 방치한 결과입니다. 그 다음에 UF는 38.6%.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이 평균 그 탁도 제거율은 막 99% 정도. 탁도 자체는 항상 0.1 NTU 이하로서 좋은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그 다음에 이 PCF 자체로서 충분히 이런 conventional 응집 침전 여과 시스템을 대신할 수 있다, 이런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fouling 지수로서 3에서 3.5 정도로 이런 부분은 뭐 완벽하게 좋은 건 아니지만은 충분히 전처리로서 기능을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콜로이드 제거율도 뭐 응집제를 투여한 결과 오히려 UF membrane보다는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그 외에 뭐 오가닉 물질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조금 이제 뭐 problem이라는 것은 우리 이제 역세하고 난 다음에 안정할 될 때까지가 조금 시간이 걸리면서 일시적으로 탁도 부분이 조금 높은 경향을 나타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지금까지 이제 생에서 뭐 간단하게 납품한 뭐 우리가 <laughs> 시스템 자체를 하나의 개로 표현하기 좀 그런데 하나의 PCF 시스템을 이 외국에도 상당 부분 수출을 하긴 했습니다. 하긴 했는데 이런 뭐 일본 구마모토나 지레본이든 이런 인도네시아든 이런 태국도 많이 했는데 이 수출 과정에서 아까 우리 미드니 사장님 말씀대로 수많은 많은 힘든 일이 너무 많았어요. 물론 정수장에도 하긴 했는데 국내의 어떤 인정이라든지 그런 실적, 정수장 사이트를 얼마나 했느냐 이런 부분 때문에 고초를 겪으면서도 여러 가지 지금 또 여러 가지 노력하고 있는데 상당히 힘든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뭐 GFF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그 중력식 여과기인데 이런 부분은 우리 그 하수 처리장에 총인 제거 설비에 많이 납품한 그런 제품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